본론만 얘기하면 제 유튜브 제발 구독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제 유튜브 구독해주시면 혹시 저를 구독해주시면 눌러주시면 음, 음.
지금 제가 취소했는데 한번 홍보를 해주시겠어요?
아,
시장님 아시는 이분이 우정잉님 유튜브 구독 안 했거든요.
아, 백 퍼센트 안 했어요. 이게 제가 말하면 안 들을 거기 때문에 강도가 칼 들고 협박한다고 빨리 말씀하세요. 구독 사세요. 구독 사세요. 여러분들 왜 웃으세요? 여러분 사십칠 점 육만이 뭔지 아세요?
박지연의 숫자.
이러니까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심각함을 모르겠어요? 사십칠만 육, 사십칠만 육만 점에? 에? 만 점.
점이요?
에? 에? 제가 트레저헌터 들어올 때 오십만 구독자 올해까지 만들어준다 하셨거든요?
진짜요? 누가 그랬을까?
님, 님 전에 사람이 만들어준다 하고 도망갔어요.
아, 걔가 그랬어요? <laughs> 잡아올까요?
아니요, 아니요. 이어서 하셔야 돼요. 올해 한 달 남았는데 오십만 이거 만들어야 돼요. 프로젝트를 하죠. 오십만.
오십만이 되시면 뭘 하고 싶으세요?
오십만 기념으로 오십만 원 상품권 증정. 아니면 오십만이니까 오십 초.
포부에 비해서 너무 공약이 약하신 것 같은데.
오십 시간 라이브 방송 해주세요.
오십, 아니 오십 시간이면은 사십팔 시간 하고도 두 시간 더 해요. 그러면 이틀 넘는 건데.
어, 네.
번지점프?
말고 공포방 탈출 오십 시간.
오십 시간 방송 안 해도 돼요. 번지점프 한 번 하면.
아니 오십 시간 방송.
그럼 스카이다이빙 이런 거, 헬기에서 뛰어내리기.
공포 체험 한 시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면 공포 게임 하나 하기.
오십 시간 방송 너무 하고 싶어요.
하기.
저 오십 시간 원래 하고 싶었어요.
어.
오십만 기념으로 오십 시간 연속 방송.
공약 거신 거예요, 그러면?
아무튼 오십만 너무 하고 싶어요. 만들어주세요.
그럼 저희가 뭐, 뭐 해드리면 돼요?
사람 최대한 많이 구해주세요. 어떻게든 구독 다 시키고 전단지를 뿌리든 광고를 때리든 길거리 나가서 free hug를 하든.
어, 그럼 저희 회사부터 한 바퀴 도시죠.
아, 여기요? 아, 근데 여기는 근데 다 구독하시지 않았나?
너무 많은 걸 믿고 계시네요.
물어볼까?
확인 한번 해보세요.
아, 빨리 갑시다.
일단 어려운 거부터 하고 나면 쉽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부대표님한테 먼저 가보시는 건 어떨까 싶긴 하거든요.
부대표님이요? 부대표님 저 아세요? 남자예요, 여자예요? 부대표님 엠비티아이 아세요?
여기에요.
아, 여기 계세요? 어떡해, 진짜 어른인데요? 진짜 어른인데요? 지금 들어가요? 안녕하세요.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저헌터 우정입니다.
네.
어, 뭐야? 아, 보고 계셨... 아!
나 완전 팬이에요.
부대표님, 아, 정말요?
네, 완전 팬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어.
혹시 저 질문 있는데 제 유튜브 구독하셨을까요?
네. 어, 그럼요.
어, 정말요? 아, 구독하셨구나.
구독 중. 구독 중.
아,
오십만 찍으면 제가 소고기 쏠게요.
네. 오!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응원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소고기!
아, 네, 소고기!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
혹시 구독됐는지 확인을 조심스럽게.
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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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괜찮아요.
당연히 했죠. 어, 저 했는데. 어?
오히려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가겠습니다.
오십만 가자.
더 높이 가줄게. 저, 끼요. 아니, 님. 네? 아니, 있잖아요. 다시, 다시 자리 어디예요? 저 구독한 거 맞죠? 구독 오히려 안 했을 수도 있어.
제가 안 하면, 제가 안 하면 누가
빨리 눌러보세요. 아, 구독 중.
저 있잖아요.
계정 따로 하나 더 있잖아요. <laughs> 집에서 쓰는 계정. <laughs> 진짜 있어? <laughs> 진짜? 아니, 구독 안 돼 있잖아요. 오빠, 꺼진 불도 다시 보자냐. 구독 왜 안 돼?
아, 이거는 저의 써서 서브 계정이라서.
썼어 서브 계정이요?
네.
그것도 다 구독해야죠. 혹시 여유 되시면 구글 계정 하나 더 만드실래요?
네. 여기서 더요.
네, 하나 가입하죠. 이참에. 저가 성공하는 게 곧 성공하는 거고.
근데 이거 정보 착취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 괜찮아요. 그 고객님 가입하셔가지고 뭐 지금 또 안, 안 할 것 같으셔가지고 제가 진짜 아무한테도 안 주는 건데 삼십만 원짜리거든요.
네. 아, 아,
이거 드릴 테니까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 구글 계정 하나 만들어서 우정잉 구독하세요. 어, 새로 오셨어요?
네네.
언제 입사하셨나요?
십일월 일 일이에요.
그러면 근데 저보다 늦게 들어오셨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아, 구독 중, 아, 프라이빗한 계정이 또 있으실 걸로 사료가 되거든요.
네네.
그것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어, 뭐야? 감사합니다. 그 죄송한데 그 투원에서 일하는 거 친구들도 아세요?
네. 아, 친구들 다 웬만하면 알아요.
안녕하세요, 우정입니다. <laughs> 구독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영상 띄워놓고 계시면 넘어갈 줄 알았나요?
어머, 마침 또 영상 보고 있었는데 어떻게 또 아시고 이렇게 오셨어요?
<laughs> 방금, 방금 띄웠잖아요.
아니.
이거 이십 초 됐는데 친구들한테 카톡으로 우정잉 유튜브 구독하라고.
그러면 제가 피용님한테 이분이 우정잉님 유튜브 구독 안 했거든요.
아, 백 퍼센트 안 했어요. 이게 제가 말하면 안 들을 거기 때문에 업무적인 척 하면서 이렇게 말하면 속을 수도 있어요.
어머, 이
무슨 말이죠 이게? 강도가 칼 들고 협박한다고 빨리 말씀하세요.
강.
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그, 안녕하세요.
네. 어, 뭐 어떤 컨셉의 촬영이죠 오늘은? 구독을 홍보하시는 거예요?
네, 계정.
지금 제가 취소했는데 한번 홍보를 해주시겠어요?
아, 네, 왜 취소하셨어요? 아, 뭐 멀쩡한 걸 취소하네. 제정신이 아니구만. 어머. 우정잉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어? 이거 뭐야? 어?
정이, 우정이, 우정이, 우정이.
어? 안녕하세요. 어, 저, 저를, 저를 좋아하시나요? 이거 시켰나요, 누가?
제작진! 제작진!
채널 아트 해주신 거잖아요.
아, 정말, 아, 실물 처음 봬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후기 많아도 올려주시고 믿습니다. 그러면 여, 여기 이렇게 화면에 어쩔 수 없이 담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한번 볼까요? 그죠?
해가지고 나 좀 떨리. 구독 안 돼 있어서 떠시는 거 아니야? 아, 구독 좀.
자, 여기.
감사합니다. 저분 그분인데 오디디 그 그때 촬영했던 그분인데. 아, 아이고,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죄송해요. 아, 제가 발이 헛디뎌가지고 아, 이렇게 뭐 만난 것도 인연인데 어떻게 우정 그 유튜브 구독하고 계시나 궁금해가지고.
아, 아, 네네네. 아, 네네.
아, 저희 구면이잖아요. 저희 친하잖아요.
그쵸, 그쵸. 당연하죠.
네. 아, 구독 중.
아, 당연하죠.
집에서 쓰시는 계정 다르시잖아요. 업무용. 오, 또 이렇게 평소에 이제 이렇게
<laughs> 아, 아, 저는 공과 사가 없어서.
아, 그 공개하면 안 되나 보다.
아니, 그게 아니고.
제로투 막 알고리즘에 알고리즘에 제로투 막 엄청 나오고.
아, 아, 아니요.
막.
아, 저는 일이 삶이라서 일 계정밖에 안 써요.
아, 제가 편집을 해드릴 테니까 그 개인 계정을 아니 세 개나 있구만.
가지고.
아니 계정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저, 저. 아, 근데, 아, 아, 나, 어, 구독, 어, 구독 중이다.
아, 괜찮아. 아, 어, 뭐야? 왜 놀라세요?
어, 어, 구독 중이다.
아니 왜 놀라세요?
어, 구독 중이에요.
어, 어, 놀랍게도 구독 중이네.
어, 네. 저 항상 일이든 일상생활이든 우정잉님을 보고 있다.
아, 네. 이렇게 물러나겠습니다.
아, 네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어, 다행이다.
네, 친구들한테도 구독하라고.
어, 네. 네네.
네네네.
화이팅!
화이팅!
네.
점점 저의 구독을 구걸하는 능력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데요. 혹시 저를 구독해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눌러주시면은, 제가 눌러주시면 <laughs> 안 될까요? 음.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만화의 난데스카가 뭐냐고요? 제가 알려드릴까요?
네. 어, 네.
당신의 이름은 뭡니까요?
아, 아, 찾아보고 있었거든요.
아, 정말요?
네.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네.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헷갈려서 할 수도 있어. 이거 시작할 때 제가 뒷자리 봤는데 이칠팔이었거든요.
맞아요.
지금 삼일팔 됐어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박수. 근데 제가 이렇게 발로 뛰면서 구걸할 동안 여러분들 뭐 했습니까? 친구들 단톡에다가 우정잉 유튜브 구독하라고 빨리 말을 해주세요. 지금 다른 분들도 다 해주세요. 일단 오늘 할당량 다섯 명 해서 캡처 저한테 보내주시고요. 다섯 명 못 채우는 사람들은 그냥 구글 계정이라도 만들어서 하는 걸로 일단 그렇게 할게요. 하루에 다섯 명씩 하면 둘, 셋, 넷, 네 명이니까 하루에 이십 명. 오, 괜찮은데?
님 그게 다단계예요.
지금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오늘 좋았는데 아무래도 트레저 헌터다 보니까 기존 구독자분들 많았거든요. 신규 유입이 필요해요. 우정이를 절대 안 볼 것 같아. 약간 그런데. 근데 아예 모르면 또 싫거든요. 조금 아는데 어? 뭐지 궁금하긴 한데 구독까지는 안 할 정도의 그런 사람들. 진짜, 진짜 안 되면 전단지 저 돌려야 돼요. 아무튼 이 오십만이라는 목표 향해서 달려갑시다. 다음에 또 섭외하세요.
저희가 훨씬 스케일 키워도 괜찮아요?
뭐, 어, 얼마까지 키워? 자, 여러분들 진짜 단전에서 끌어올리는 힘으로 우정잉 오십만 화이팅 이렇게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우정잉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좀 쉬워지신 것 같은데 다시 하드코어로 가실래요?
쉬운데요? 여기 여기 높은 분들만 계시는 룸인데 여기 높은. 안녕하세요. 아, 영광입니다. 이렇게 뵙게 돼가지고 너무 영광인데요.
반갑습니다. 우리 대구, 대구의 자랑
아, 네, 아니요. 트레저헌터의 자랑이죠. 오, 뭐야? 어, 구독해 주셨네요.
구독하고 항상 주변에 퍼뜨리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대구의 자랑이기 때문에.
아, 어, 대구 출신이신 거예요?
저도 대구 사람이라서.
아, 정말요? 대구 사람이면 우정잉 유튜브 구독합시다. 아, 감사합니다. 나 너무 무서워서 그냥 빨리 나왔어요. 교수님 뵙는 느낌 십 년 만에 느껴봐. 구독 사세요. 구독 사세요. <laughs> 구독 사세요.